안녕하세요, 소리탐정입니다. 저는 고음을 내는 게 어려워서 노래를 할 때 고음이 어느 정도인지 찾아봤고 내가 부를 수 있는 음역대인지 정말 높은 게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는 게 일상이었습니다. 왜냐면 너무 높다 보면 미리 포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없더라고요. 그러면 고음 있는 구간, 그 직전까지만이라도 잘 불러보자 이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러면 노래 연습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런데 그렇게 연습을 했더니 안 나던 고음이 조금씩 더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게 알고 봤더니 이 고음 자체를 내는데 집중을 하니까 오히려 더 목이 망가지고 안 나던 것이었어요. 근데 고음을 내기 직전에 준비를 잘 해놨더니, 그 소리를 잘 만들어 놨더니 고음이 잘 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내가 완전 연습을 잘못하고 있었구나. 안 나는 음만 계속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음, 그 전에 미리 준비를 잘 해놓으면 고음을 내기가 조금 더 편해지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, 이번에 레슨을 진행하면서 고음을 조금 더 미리 준비해서 가보면 내기가 훨씬 더 좋을 거예요 했더니 실제 레슨 하면서도 소리가 많이 달라지고 레슨 끝나고 나서도 오늘 내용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이 내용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레슨 영상을 조금 정리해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고음을 올리는 게 고민이시거나 어떤 한음이 안 나서 너무 어렵다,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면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. 아, 되지 않게 앞으로 아, 셋, 넷. 그렇죠. 높은 음은 미리 들어와요. 아, 아, 마지막에 한 방에 치려는 게 아니라 미리 모아와야 돼요. 그래서 이 5개잖아요. 다섯 번째 음이 제일 높은데 이 네 번째 이미 다섯 번째를 낼 만큼 소리의 집중이 딱 잘 모아져 있어요. 아, 그리고 네 번째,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냥 앞으로만 나가는 거예요. 아, 이런 느낌이거든요. 노래도 똑같아요. 노래도 가다가 고음은 나나나나 빰이 아니라 나라나나 고음에 바로 전 거 이미 끝내놔야 돼요. 훨씬 좋죠. 항상 가장 높은 거에 신경 쓰기 전에 네 번째 이미 승부는 보는 거예요. 항상 기본은 딱 앞에 점을 찍고 아 모아야 되는데 지금 모으기 직전이야. 아, 자, 그렇죠. 예. 이게 뭐냐면 지금 방향성이야. 아, 원래 내던 소리랑 다르죠. 아, 네. 위에 음도 훨씬 잘 났으니까 높아서는 분명 아니겠죠. 뭐냐면 내 말 어떤 거냐면요, 한 방에 해도 어느 정도 날만한, 그러니까 이 긴장감 있는 준비를 가지 않고 아 하니까 그런 거예요.
그렇죠. 이 보면요, 다섯 번째 고음을 냈을 때 아 앞으로 나와 있는데 이 앞에 애들이 아 들어가 있죠. 목적지가 요만큼밖에 안 오게 되겠죠? 근데 우리는 앞에서 내놓고 고음에서 이렇게 나가줘요. 시작. 이 차이. 아라는 명확한 발음을 잘 해왔으면은 얘 가지고 앞으로. 근데 아 가다 자, 아, 아. 올라갈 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? 미리 아 부터 들어가야 돼요. 예. 네, 여기 아까 그 거기거든요. 한 번에 올려도 다리라라 네 번째 이미 끝났어요. 처음부터 첫음이 앞으로 딱 와줘주고 시작 가야 돼요. 호흡은 너무 잘 되니까 얘만 붙어놓으면 호흡의 힘만 받쳐지면은 쑥 나가더군요. 근데 얘가 덜 붙으면 호흡의 힘이 세니까 되지 않게 들어가서 나오거든요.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좀 더 나와줘야 되는구나, 요 생각만 갖는 거예요. 아, 이게 아가 이 너무 공간이 작아져요. 이렇게 노래 부르게 되면요, 목이 금방 피곤해져. 아, 요걸로.
공간감을 잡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.
아, 앞에서.
네.
예, 그쵸. 이 너무 중요해요, 너무. 근데 이 목소리를 어떻게 바꾸겠다가 아니라 공간을 두겠다예요.
네.
그렇지 않으면 이 자꾸 아, 어, 뭐 이렇게 소리로 바꾸려고 그래. 아, 너무 너무 쉽게 해 갑자기. 쉬우신가요?
아직은 할만해요.
시작. 와우.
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요. 그 공간을 생각하니까.
그거만 생각하면 되죠. 계속 계속.
네.
예. 이 안 했으면 노래할 때 가사 들어가면 더 이거. 아래 음에서도 계속 똑같이 공간 시작. 여기도 아, 아, 약간 오히려 입 안쪽에 좀 더 둥글게 공간을 둬야 돼요. 지금 아, 아, 아 발음하고 공간, 그리고 앞으로 보내주는 소리 붙여서 나가야 되잖아요.
네.
그런데 여기서 이제 앞에 해놓은 이 호흡들의 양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냥 풀릴 듯 말 듯 하는 거여서 힘껏 다 하고 있는데 얘 얘가 같이 떨어져 있으니까 소리가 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더 힘을 써야 되는 느낌이라 이 노래가 힘들어지는 거거든요. 명확한 발음이 있으면 내가 얼마든지 표현을 더 해도 소리가 더 뻗어 나갈 건데, 호흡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발음이 불명확하면은 우와, 뭐가 다 빠지는 느낌이에요. 여기 앞에는 우리가 그렇게 어려워했지만 잘 잡아왔고, 이 격함으로 넘어가는 이때의 소리 다시 집중해서 가야 돼요. 이제 거기서 생각보다 더 아예요. 내가 이 호흡을 다 던지고 있는데 발음이 붙어있잖아. 근데 이게 사랑하 이것만으로 끝까지 다 가면 나는 힘대로 힘드는데 안 나오는 거죠. 근데 지금은 이 호흡도 막 발산하는데 이러면은 그 선생님한테 이 노래가 굉장히 조금 더 가벼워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생각할 게 좀 더 단순해졌어요. 앞에 그대로 두고 아, 이 뒤에서 내가 표현할 때 바로 명확해야 되는구나. 안 그러면은 다 사라질까, 숨은 없으니까 그 다음 뭐예요? 목으로 미는 거야. 소리는 더 내야 되는데 숨이 없다? 맞나 봐요. 이제는 안 되겠어 더 이상. 여기부터 이미 발음 붙이면 더 신날 수 있어요. 왜냐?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이 다 뿜어내면 되거든. 많이 정리가 엄청 된 거죠. 왜냐면 그렇죠. 처음에 했을 때 되게 재밌는 게 많았는데 <laughs> 이게 엄청 널뛰기 하잖아요.
아, 전 진짜 이 노래 이건 진짜 어려워요.
들어갈 때 보면은 음정이 점점 올라가죠. 근데 얘를 타고 같이 가면 안 돼. <laughs> 나나하나 흔드나 적기는 하시다 이어서 일다에도 잡히고 너무 높아. 음정이 이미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앞에 악마의 여기에 그냥 깔고 있어야 돼요. 지금 딱 발음이 되게 좋거든요. 근데 풀었다가 다시 이러면 다시 붙이는 힘이 필요해. 그러면 내가 힘을 더 써야 돼. 뭐냐면 혼란스런 생각들에 어지럽, 혼란스러운 생각들에 다시 중요한 거야.
아,
예. 잘 붙여놓고 갈게요. 되게 그래서 여기가 잘 되는 거예요. 멈춰줘 영. 오, 발음에 대한 각오가 남달라요. 여기 낮잖아 해갖고 벗어나고 싶, 이거 점점 올라가는 거네요. 오, 나도 같이 가. 벗어나고 싶. 우리 어디 있어요? 이 마음에 있어. 여기 올라갈 거 우리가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벗어나고 싶, 이 마음을 벗어나고 싶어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레슨을 진행하면서 고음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레슨 영상이라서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왔지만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보면, 첫 번째, 고음은 한 번에 확 올리지 말고 미리 모아오자, 고음의 초점을 모아오자라는 내용이 있었고, 두 번째로는 소리가 뒤로 가서 시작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앞으로 내놓고 시작을 하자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발음을 정말 남다른 각오로 해보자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조금 더 나는 발음을 잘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것보다 좀 더 명확하게 발음을 해보자 였습니다. 이게 그냥 아 하는 건 지금 말할 땐 괜찮지만 고음 올라가서 풀려버리고 맙니다. 아, 예. 발음을 잘 붙여줘야 합니다. 물론 이게 전부 다 한 번에 적용하기는 어렵겠지만 하나씩 천천히 적용을 해보시면 지금보다도 고음을 내는데 훨씬 더 편하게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그 레슨을 진행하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